오랜만에 정규 앨범으로 찾아왔어요. 대한민국 대표 락밴드 노브레인 모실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노브레인 나와주셨습니다. 한 분씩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브레인에서 노래 부르는 이성우입니다. 아채!
네, 저는 북치는 황현성입니다. 아츄!
네, 기타 치는 정민준입니다. 아츄!
네, 베이스의 정우용입니다. 아츄!
아, 네, 반갑습니다. 지금 삼 년 만에 어, 팔 집 정규 앨범이 나왔어요.
네. 네.
요즘 같을 때 정규 앨범 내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닌데 팔 집 앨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그 이번 노래 근데 좀 되게 멜로디가 좀 많이 살아있고요. 어 그리고 듣는 맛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노래들마다 각각 개성이 되게 살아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곡만 듣지 마시고, 저희 이번에 근데 타이틀곡이 두 곡인데 그 두 곡만 들으시지 마시고 쭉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아, 정말 정규 앨범을 낼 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거든요.
백날 이렇게 해도 안 듣더라고요.
<laughs> 아, 근데 제가 궁금한 게 방금 인사하실 때 경례를 하셨어요.
<laughs> 네.
근데 아추, 아추라는 단어로 경례 해주셨는데 그게 정확히 어떤 건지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네. 네. 어, 네, 그 일단 그게 영어인데요. 그 재채기 나올 때, 네, 재채기 나올 때 H 하는 거를 그 거기서는 아추라고 하더라고요.
네, 영어죠. 네.
예, 예.
네네.
근데 그 그리고 또 러블리즈라는 네, 그 분들의 노래인데 노래 제목인데, 네, 저희끼리 그냥 인사할 때 그냥 아추 하면서 막 인사하고 그러거든요.
<laughs> 네네네. 굉장히 좋아하는.
네.
아, 네. 여러분 방송 보셔서 많이 아시죠? 러블리즈의 굉장한 팬이신 거. 자, 요즘 트렌드답게 한곡 선공개를 먼저 하고 정식 앨범을 내셨어요. 선공개곡이 굉장히 파격적이었는데 네 분이 컬러풀한 쫄쫄이를 입고 옛날 영화 포스터같이 지구를 지키는 네 명의 전사 그런 컨셉이더라고요. 아, 정말 뮤비가 너무 재밌었어요.
얘가 다 그 편집을 이 친구가 다 해가지고요.
전부 다 <gasps> 능력자시구나.
네. 네, 노래에서부터 그냥
아, 그래서 이런 얘기를 했으니까 화합도 좀 도모할 겸 멤버들 칭찬 릴레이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laughs> 사실 이게 팀을 오래 한 입장으로서 굉장히 어려울 거라는 거 알고 있어요. 하지만 이럴 때가 아니면 할 수 없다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제 옆에 앉으신 보컬 이성우 씨부터 옆 사람 칭찬 릴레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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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면 되나요?
네네네.
네. 어, 근데 이번에 진짜 수고를 많이 했어요. 이번 앨범 하면서 진짜 수고 많이 했는데 어, 너무 수고 많았어. 진짜 수고 많았고, 근데 너 러블리즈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이제 조금 조금 덕질 조금 줄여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어.
위기의식을 느끼는 것 같아요. 자기가 추월당하고 있으니까 지금.
<laughs> 근데 진짜 수고 많이 했어요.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성우 씨.
나 아니고 이쪽으로 가라고.
네, 오른쪽으로 가주시면 돼요.
어, 아, 네. 일단 그 우리 기타 치는 민준 씨가 그 저희 자켓 디자인이나 여러 가지 artwork를 다 담당하고 있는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음원에 대해서도 디자인이나 음원 소리에 대해서 되게 까탈스럽거든요.
그 정도인가?
그래가지고 아 그럼 그 정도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제가 일일이 다 물어봐요, 이 친구한테.
까탈스럽긴 해.
그래서 얘, 이 친구한테서 오케이가 나오면은 제가 통과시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의 굉장히 어, 기준점을 잡아주는 되게 든든한 저희 멤버입니다. 제가 정말 많이 기대고 있는, 뭐 다 기대고 있지만
와, 감사합니다. 네. 어, 우리 막내 베이시스트 정우용 군을 얘기하자면은 일단 어, 사실 노브레인을 하면서 이 락 음악을 대중들에게 많이 알리고 싶었는데 저희가 모자란 게 하나 있었어요. 꽃미남적인 얼굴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이제 함께하게 되면서 그 부분에
여기 있기 때문에 조금 그냥 <laughs>
아,
<laughs>
나아
아무튼 뭐 상대
아,
보이는 게 아닐까
모든 건 상대적이죠.
여기서 여기서는 월등하다 약간 이런 느낌.
네. 저희들이 엄청 형들이 엄청 싸울 때 정말 이렇게 잘 보듬어주고 이렇게 중재를 잘해준 노브레인의 예, 어, 어, 코치 같은 역할을 맡아내고 있습니다.
네, 쉽지 않은 팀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좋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성우 씨 칭찬.
사실 방송을 이제 또 이제 자기의 생활을 보여준다는 것도 사실 쉽지 않은 일인데 그 어떻게 보면은 되게 팀을 위해서 이제 희생을 했다고 생각이 들어서 네, 아 너무 그런 부분들부터 해서 이제 또 이제 맏형으로서의 약간 그런 책임감 같은 것들이 너무 감사하고 네, 정말 멋있는 보컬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굉장히 분위기가 훈훈해졌어요. 좋아요. 자, 오늘 테마가 락의 부활이에요. 노브레인이 생각하는 락 음악은 어떤 음악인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락은 기타 쫙! 보컬 와! 이게 락 아니, 아닙니까?
<laughs> 정확하게 정확하게 짚어주신 거죠, 사실. 예, 사람들 딱 생각하는 이미지로 그대로.
어, 이 비교를 하자면 다른 힙합 장르에서는 이 오 분간 풀어야 되는 이 바이브를 락에서는 일 초 만에 한 방으로 뻥 터뜨려서 상쾌하게 뚫어주는 변비약 같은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좋아요. 응축해서 한 번에 밀어주는구나.
그렇습니다.
아주 좋아요. 락의 매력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 궁금하거든요.
네, 새로 나온 직진 앨범으로 다양한 곳에서 많이 여러분들 얼굴 내비칠 테니까 어, 여러분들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연말에도 아마 공연이 있을 거예요. 공연 많이 놀러 와주셨으면 좋겠고, 네, 노브레인 그리고 락앤롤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락앤롤!
좋습니다. 앞으로 공연장에서 당분간은 쫄쫄이 입고 하신다니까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정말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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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음악으로 소통하는 콘서트 문화창고 노브레인의 무대 남겨놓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